안녕하십니까. 저는 영천희망원에서 자립전담 업무를 맡고 있는 서재형이라고 합니다. 생소하실 것 같아요. 자립전담요원이 무엇을 하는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지금 현재 영천희망원에 입소한 아동들 같은 경우에 이제 만 십팔 세가 지나면 이제 퇴소를 해야 돼요. 그때까지 이제 자립을 할 수 있는 힘을 기른다고 해야 될까요? 그런 역량들을 어, 개발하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그런 역량들 개발을 통해서 체계적으로 이제 보호 종료를 준비할 수 있는 역할들을 도와주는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퇴소 후에도 지금 자립준비 청년이라고 명칭이 바뀌었는데, 그 청년들이 자립을 잘 준비할 수 있도록 그런 지원하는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이해하기가 더 빠르실 것 같습니다. 음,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는 입소 이유는 학대 케이스가 가장 많습니다. 뭐 학대 케이스라고 해서 뭐 신체적 학대만 있는 것이 아니고 주로 이제 방임 케이스로 이렇게 입소를 하는 아동들이 가장 많습니다. 그리고 경제적인 문제, 그리고 부모와 이혼으로 인해서 그런 경제적인 문제로 인해서도 입소하는 아동들이 있고요. 일반 가정의 아동들은 자립을 하는 시기가 이렇게 딱 정해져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이제 여기 아동양육시설이나 가정위탁에서 이제 생활하는 아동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만 십팔 세 이상이 되면 이제 퇴소를 해서 이제 자립생활을 해야 되는데, 물론 법이 바뀌어서 만 이십사 세까지 이제 어, 아동이 원한다면 여기서 이제 살 수도 있지만은 그런 시기가 정해져 있다 보니까 미리미리 이렇게 자립에 대한 역량들을 개발하고 그런 성인기에 이제 자립할 수 있는 준비들이 되지 않으면 전혀 이제 자립에 대한 생활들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것들을 이제 체계적으로 이제 계획을 세우고 아동들을 어떻게 보면 훈련시키기 위한 부분에 있어서는 또 자립 전담 요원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최근에 퇴소한 아동 같은 경우에 이제 집주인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퇴소한 나이가 이제 우리나라 나이로는 스무 살이지만 만 십팔 세지 않습니까? 엘에이치랑 이제 연계해서 전세주택을 얻을 때 집주인이랑 엘에이치랑 계약을 맺고 엘에이치에서 이제 아동과 계약을 맺게 되는데, 만약에 이제 아동이 살면서 월, 그 관리비를 내지 않거나 집을 파손한다면 자신은 이제 보상받을 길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부모님이 계신 것도 아니고 아동 혼자 이제 스무 살, 갓 스무 살인 아동이 살다 보니까 조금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염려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때로는 이제 조금 그런 부분들을 책정해서 제가 석 달 정도 보통 이제 관리비를 먼저 이렇게 내는 게 자부담하는 게 이제 정석이라고 했는데, 그런 부분들 좀 높게 받으시는 그런 집주인들도 계시더라고요. 음, 한편으로는 집주인의 마음을 좀 이해할 수도 있는데, 어, 만약 이제 부모님이 계셨으면 부모님이 보증을 쓴다거나 뭐 이렇게 했으면 그런 부분들을 좀 더 낮게 할 수 있겠지만, 저희도 이제 기관 입장에서 그렇게 해줄 수 있는 부분들이 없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그 집을 들어가야 된다면 조금 보증금을 높게 이렇게 책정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험하게 이제 좀 집을 쓴다는 그런 편견들, 대학생이다 보니까 자립준비 청년이라고 해서 그런 것만은 아닌데 좀 안 좋은 사례들이 몇 건 발생했기에 이제 그 집주인들이 좀 염려하는 부분에서 그렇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예를 들어서 이제 집을 주거지를 옮긴다고 하거나 처음에 이제 퇴소를 해서 이제 주거지를 구할 때 도와주기도 하고요. 엘에이치 전세, 뭐 소녀소녀 가장 등 전세 지원 사업들을 신청해 주기도 하고 같이 가서. 그리고 아동들이 사실 이런 행정적인 업무들을 잘 몰라요. 그래서 이제 뭐 전입 신고하는 방법도 가르쳐 주기도 하고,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뭐 이제 대학을 가잖아요. 그러면 이제 국가장학금이라고 해서 이제 신청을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도 또 잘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같이 국가장학금을 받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신청을 해주기도 하고, 그 다음에 자립수당을 신청하는 거, 그 다음에 국민기초생활수급자 신청. 저희 나라는 모든 게 이제 신청주의 원칙이라서 신청하지 않으면 이렇게 찾아서 주는 경우가 잘 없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그런 일들을 좀 도와주고, 그 다음에 이제 취업을 해서 이제 자기가 이제 진로나 이런 것들을 바꾼다고 이렇게 새로운 목표를 설정해서 이렇게 한다 하면 프로포절이나 이런 것들을 작성해서 그런 취업할 수, 또 직장을 옮길 수 있는데 그런 자격증이나 취득들을 좀 도와주기도 합니다. 원가정과의 관계가 어느 정도 유지가 된다면 아동들이 물어보거나 이제 기댈 수 있는 것들이 조금은 있지만은, 사실 원가정과의 관계가 그렇게 좋지 않고 이렇게 무너졌기 때문에 여기 이제 희망원을 입소했고 퇴소 후에도 비슷한 생활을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사실 아동들이 누군가에게 이것을 물어보고 정보를 얻거나 의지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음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이제 자기가 이제 필요한 부분들이 있다면 가장 먼저 이제 질문을 하고 가장 먼저 이제 도움을 구하는 것이 저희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또 오랜 기간 그렇게 같이 지내오면서 그런 라포들이 형성돼 있다 보니까 어, 자신들의 그런 문제들, 진로에 대한 문제들이라든지 주거에 대한 문제들을 상담해 오고 있습니다. 저희 원에 이제 입소를 하고 오 년이 되지 않았는 청년인데, 그 청년 같은 경우는 이제 퇴소를 하고 어 이제 오 년이 지나면 이제 아동들이 이제 군대를 안 갈 수 있어요. 아동 양육시설에서 생활한 기간이. 근데 그 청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 년이 안 돼서 이제 군대를 가야 되는데 그걸 이제 산업체로 갔어요. 산업체에서 이제 반도체 관련 일을 하면서 어 돈을 모으고 일을 하다 보니까, 꾸준하게 일을 하다 보니까 자기에 대한 목표가 생겼어요. 그 반도체 메인터넌스라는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준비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자기가 이제 대학을 가야겠다. 그리고 거기에 필요한 자격증을 조금 따야겠다는 그 마음을 먹고 돈을 모아서 어 얼마 전에 지금 대학을 입학하고 또 이제 자격증 취득을 위해서 이제 주말마다는 이제 서울에 가서 이제 자격증 준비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목표를 가진 아이들을 볼 때, 어, 참 힘든 상황 속에서도 그런 뚜렷한 목표를 가지기가 쉽지 않은데 참 대견하다는 생각을 했고, 그런 목표가 있으니까 아무리 힘든 과정이 있더라도 자신이 좀 이겨내는 그런 힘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 아동이 지금도 잘 생활하고 있고 동생들을 위해서 또 가끔 간식 사주라고 후원금을 보내기도 하고, 어, 그 아동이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사실 뭐 검증은 해봐야 되겠지만 아동이 이제 예체능계나 이제 이런 쪽으로 하려고 할 때 사실 검증이 되지 않은 아동들을 기관에서 이렇게 지원하기가 사실 쉽지 않습니다. 어, 뭐 예를 들어 피아노를 전공한다거나 이제 축구를 이제 하고 싶다, 아니면 지금 한 아동도 이제 육상을 하고 싶은데 이제 최고로 진학하려고 자기는 나름대로 이제 마음을 먹고 있는데 그런 지원들이 사실은 쉽지가 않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한 번씩 이제 현실적인 문제를 들어서 설득을 하기도 하고 이제 다시 한 번 더 얘기를 하기도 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피아노를 예를, 예를 들어서 전공한다 하면 레슨비나 이런 것들이 감당할 만큼이 안 되고, 축구도 마찬가지고 그런 것들을 사실 지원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기관 입장에서는 재원 마련도 그렇고, 음, 지금 있는 아동은 이제 육상을 하고 싶은데 그럼 이제 체고를 진학한다 하면 체고가 여기 영천 지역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기숙사 생활을 해야 되고, 그다음에 이제 그런 체육에 관한 전반적인 뭐 운동복부터 해서 뭐 체육복부터 해서 이제 그런 것들 다 지원해야 되는데 그런 재원 마련들이 사실은 쉽지 않은 음, 그런 가운데 놓여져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안타깝죠. 뭐 자기가 하고 싶은 게 있는데, 정말 하고 싶은 게 있는데 지원하지 못할 때 그런 안타까움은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아이를 키우지만 아이가 하고 싶은 걸 다 해주게 하고 싶은 게 부모의 마음이지 않습니까? 근데 어떻게든 성공하든 실패하든 일단 지원을 하고 난다면 후회가 덜 할 것 같은데 아예 시도조차 못 하니까 조금 안타까운 건 있는 것 같아요. 지파운데이션 이제 결연 아동이 한 저희는 한 스무 명 정도 돼요. 어, 주로 이제 오십 퍼센트는 이제 디딤씨앗 통장이라고 해서 이제 만 이십사 세가 되면 이제 아동들이 이제 자립의 기초 자금으로 사용하기 위한 통장에 이제 적립을 하게 되는데요. 어, 사실 이제 오만 원을 적립을 하면 이제 나라에서 이제 십만 원 정도를 이제 매칭금으로 넣어줘요. 어, 근데 그 오만 원을 채우기가 사실은 쉽지는 않습니다. 아동들의 그런 안정적으로 이제 재정, 그 재원을 마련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그런 결연 사업들을 통해서 아동들이 이제 자립의 기초가 될 수 있는 그런 자금들을 모을 수 있다는 게 이제 가장 큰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아동들이 이제 학습이나 이런 욕구들이 있는데, 제가 앞 서두에도 말씀드렸듯이 그런 기초학력들이 아동들이 그렇게 높지가 않다 보니까 그런 학습에 대한 지원들을 해야 되는데, 생활지도원 선생님들이 이제 어, 보는 아동들이 많다 보니까 이렇게 일일이 이렇게 학습에 대한 지원들이 하기가 사실은 힘듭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는 이제 조금 이제 외곽이나 떨어져 있다 보니까 이제 눈높이 학습지를 이제 한 두 과목 정도 아동들별로 이렇게 해서 기초학력을 잡아주는 데 그런 중점적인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뭐 아동 개개인의 상황에 따라서 조금 다른데 이제 기저귀 같은 경우에 만 이 세가 지나면 이제 나라에서 기저귀를 지원해주는 사업들이 없어요. 그래서 필요한 그런 생활용품들, 기저귀도 지원해주고 또 두유나 이런 것들도 지원해주고 이런 것들 아동 개개인의 필요한 물품들을 지원해주기 위해서는 그런 사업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찌 보면 음, 주위에 이제 도움과 사랑으로 이제 자랄 수 있던 아동들이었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좀 사회에 기여하는 아동들로 또한 성실하게 이제 또 그렇게 일이나 직업을 구하고 또 취업이 된다면 또 이제 남에게 또 그 사랑을 베풀 수 있는 아동들로 조금 자랐으면 좋겠다는 뭐 개인적인 바람입니다.